출제위원이 무조건 기준이 되고 갑이 됩니다. 우리는 을의 위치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수험생과 강사는. 출제위원 내면 끝입니다. 이거 왜 냈어요? 그럼 물을 수 없어요, 우리는. 그래서 <coughs> 그 출제위원이 어떤 생각 가지고 어느 기준으로 내느냐. 최근에도 쌤이 좀 출제위원으로 참여했던 분을 최근에 만났는데 그분 이야기가 뭔지 아세요? 이거는 여러분 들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공무원 시험 출제하는 교수분들, 또 출제위원들의 기준이 역지사지가 대부분 압니다. 자기들은 어떻게 하면 시험 문제 내는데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느냐. 그러니까 뒤탈이 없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난이도는 선생님 어떻게 내요? 난이도도 그게 다 기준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 너가 5과목 시험 치면 대부분 다 난이도가 몇 점 정도 나오죠? 85점 커트라인 정도, 80점 정도 커트라인에 맞춰서 냅니다. 그렇게 내기 위해서는 수험생 눈높이에 맞춰야 됩니다. 문항의 기준이, 난이도가. 그러면 출제위원들은 너무 어렵게 돼서 수험생이 손도 못 대는 문제를 어지간하면 안 냅니다. 아시겠어요? 다만 난이도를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적절하게 섞는데 그 기준이 수험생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낸다는 걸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쉽게 말하면 나는 교수급으로 출제위원급으로 공부해야지 미친놈 아니야? 학문 아니야? 니는 수험생이야. 그 지랄하면 장수생 된다고. 단기간에 합격하는 방법. 예전에 지금 이제 7급 애들은 한국사 안 합니다. 7급 수석 합격했네. 내가 그렇게 단기 합격하고 6관왕 했나 그랬거든. 9급도 다 합격하고 7급도 합격했네. 삼성 있다 나오는데, 걔 같은 경우는 내 거 지금 올인원 2.5 올인원이야. 이거 몇 페이지인지 알아? 2.5 올인원이 380밖에 안 돼. 너가 과목별로 기본서 페이지 한번 계산해봐. 내 거 2.0 올인원이 몇 페이지라고? 400페이지가 안 돼. 2.5 올인원이. 근데 걔가 이걸 봤던 거야. 그 당시에는 단권화 개념 완성이었어. 브랜드가. 두꺼운 거 1200페이지는 안 보고. 그 애는 정확하게 수험생 눈높이에 맞춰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6관왕인지도 하고 7급 수석 합격했는 애인데 걔가 정확하게 시험에 대한 눈높이를 맞추고 그 다음 장학금도 그 당시에 줬고. 어쨌든 여러분 공부를 할 때 너가 타 과목도 그렇게 해라. 알았죠? 미친 듯이 나는 학문하는 듯이 다 파고들고 이질하면 안 되고 맞출 수 있는 만큼만 하고 아예 눈높 못 맞힐 문제는 맞힌다고 생각하지 말고 맞힐 수 있는 문제는 다 맞히면 돼. 강사는 가장 얇은 교재를 가지고 가장 단기 합격시켜주는 강사 명강사야. 교재 만드는데 두꺼운 교재 만들기가 어려웠겠냐? 아니면 쉬운 얇은 교재 만들기 어려운지 알아? 어딘 어렵겠냐? 얇은 교재 만들기가 어려워. 왜냐하면 얇은 교재를 가지고 강사가 얼마나 신경 써서 이거 넣을 걸 넣고 뺄 거 빼야 되거든.
두꺼운 거 다 때려 박으면은 그거는 강사 지 몸 보신하려고 하는 거야. 수험생을 위한 것이 아니라 강사 자신을 위해서. 왜? 한 문제라도 커버 못하면 욕 졸라 보니까 일타 강사가 되면 될수록 교재는 얇아진다, 두꺼워진다? 두꺼워지게 돼 있어. 그게 좋은 게 아니야. 그게 나도 그랬었지만 내가 오면서 내가 다시 시작한다 생각하고 내가 올리는 교재 기존 1200페이지를 버리고 380페이지짜리 올리 2.0 이걸 사용한다고. 왜? 9급하고 소방이면 그것만 해도 충분해. 알겠냐? 원래 이미 다 그랬잖아. 어? 그리고 특히 필기 노트도 마찬가지고 너 제발 두꺼운 거 많이 보려고 하면 필기 노트하고 포켓 암기 노트에 반복을 많이 해라. 반복. 알았지? 여기 써놨잖아. 반복 많이 하라고. 알겠지? 그렇게 해주기 바란다. 얇은 교재를 가지고 반복을 많이 한다. 그걸 너 기준으로 생각해라. 알았지? 에? 두꺼운 교재, 너 고시원에 가서 스터디 카페 가면 교재 졸라 두꺼운 거 계속 보는 새끼, 그 새끼 장수생이야. 알겠어? 절대 그는 부러워하지 말라니까. 얇은 교재를 반복 많이 하는 게 훨씬 더 90점 이상 먹는 그 정도 맞으면 돼. 우리는 알았냐? 왜냐하면 출제위원이 그렇게 맞춰서 낸다는 걸 또 알고 있으라고. 알았지? 그래, 왜냐하면 그 출제위원들은 제발 내가 낸 문제에 그날 가서 복수 정답이나 이의제기 안 나오길 바란다. 두 번째, 난이도가 너무 어렵게 내서 욕 얻어먹고 찢기는 거 싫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낸다. 그러면 눈높이에 맞춰서 낸다는 거야. 알겠어?